삼, 이, 일. 자, 들어가자.
음, 저기서 빵 쳐먹겠거든요? 저기다, 여기다 성광 한번, 아니, 좀 더 뒤인데. 응. 여기 있었는데.
끝나면은 어, 파파멜님이네. 갈게.
네.
둘이 나한테 올 거야.
네. 드로 찍고 전상 가는 중.
가동 아이고.
형한테까지.
들어간 거?
저 해봐 중.
오케이. 둘이 급장 나온 거? 이제 이거 살면 돼 우리.
네.
나 폭망 맞은 거? 이건 급장 써야겠다. 뺐고 나, 나 뺐어.
네.
뺐고.
오 초 후에 갈게요.
응.
드로 찍고. 어, 너무 멀다, 씨.
괜찮아 괜찮아. 들어갔어. 해야 돼 이거. 나 칼업.
네.
마무리 해줘야 돼.
으, 으.
그거 꽂아야지 그거 그거. 독색 꽂았어야지. 독색 꽂으면 잡잖아.
힐짤? 아, 잡았다, 씨.
아, 라바짜님이랑이구나.
승리!
느낌인지 알지?
일. 전투 시작.
뭔가 아마
영혼 시작 켰고. 어, 뭐야, 흐리, 흐리테지 켰는데요?
어, 개꿀?
<laughs> 저 영혼 시작 키려다 잘못 켰나 보다.
음.
법사 나왔고.
잠깐만. 어, 됐다. 법사 찍고 가자.
네, 악사 갈게요.
내가 찍을 거야.
네.
뒤에 찍고.
어, 어.
어. 법사 극장 나온 거?
오케이.
갈아 지웠고.
네, 빠질게요.
와, 지렸다. 가면 돼? 그냥, 그냥 가면 돼.
네.
딜딜이라서 그냥 뭐 매주 생각 안 하고 가면 돼. 나 변이 중.
우! 야, 씨.
음, 너무 같이 맞았다.
아, 생본도 못 쓰고 죽었네.
죽였어.
어, 나이스.
될것 같기도 하고.
이거 되려나? 이거
헬기는 먹으면 되긴 하거든?
이거 위장술 쿨 도셨으면은 빙덧하고 위장술로 피 채우시면 좋을 듯?
음, 그럴까?
이러면 이제 축척하고 위장술. 나이스.
어, 아마 바라 돌았을 거라.
저, 저한테는 사십 초 남았다고 뜨거든요.
삼십 초. 이거 내가 때리러 갈 때쯤 바라 돌긴 하거든?
예. 그럼 이제 히포로, 히포랑 위협으로 끊으면서, 예.
못 넣었다. 음. 저거 아마 지금 이거 바라 쿨 기다리는 걸 건데 어차피 돌아서 일단 가보자.
나이스.
아, 풀, 풀핀데?
아, 이렇게 하려고?
적. 잘 가라. 아, 시도를 못 쳤네. 뭐 올 거잖아, 일로.
나이스.
가라. 가라, 내 펫들아. 화이팅! 촉. 나는 이거 잘 깨.
아, 양꾼은 잘 깨죠.
<laughs> 음, 잘 깨. 아씨, 펫 얼어가지고.
승리.
아.
이, 일. 자, 들어가자.
어, 뭐가 아주 그냥 피통 기가 막히는구만.
어휴, 흑마. 이거 일 대일 안 될 것 같죠? 흑마 바로 물고 나갈게요.
음, 어, 가자.
서약 나왔고.
음, 이거 내가 위험 넣을 거야. 공포 중?
네. 저도 공포 중.
너가 넣어라. 아니다, 너, 아, 무슨 소리다. 해봐. 오케이.
저, 저 회바 중.
나 죽, 죽, 죽초로 이거 씹어놨어. 공포 잘라놓고.
저한테 스턴도 나왔고.
어, 이거 내가, 내가 할게. 그냥, 아, 저 물어.
네.
극장 나온 거에 얼 거 같이 밟았다. 개뿔. 이거 죽이면 된다? 해봐 돼. 해봐 돼. 이어주면 해봐 그냥 이어줘.
네. 회바 중.
응.
풀.
응.
나이스.
다시 죽이고.
야, 장난감 없네. 그 다음에 세개 나오면
승리. 삼, 이, 일. 전투 시작.
맞는데요? 손다주?
어, 정확하게. 어허.
<laughs> 이거 도적 갈 거죠?
도적 가야지.
응.
일단, 일단 내가 나와서 때리고 있을게.
예. 그럼 도적 찍고 바로 갈게요, 도적한테.
아니, 어, 도적, 그냥 도적 주면.
형, 형이 위, 위협 더 주세요. 예.
어, 그냥 도적 주면 돼.
응. 도적 스턴.
도적 밀어. 어.
저한테 비습.
오케이. 그쵸? 어? 그럼 누구한테 맞은 거고? 도적 가는 중.
저한테 영절.
어, 나 빼는 중. 나 힐 좀 땡겨주고.
네, 저 정배 중.
지금 뒤에서 어, 땡겨줘 계속. 가자.
저 실명.
수 있어?
네.
볼까? 히퍼, 히퍼 먹은 거고.
네. 사, 사제, 사제 찍었어요.
깜충? 어, 아, 일 초. 공격 나온 거. 해봐, 해봐 한번 봐줄래?
네.
아니다. 그냥 갑시다. 어, 그냥 가자. 그냥, 그냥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어. 그냥 뭐.
사제 스턴.
응.
도적.
사제 급정 나온 거. 사제 그냥 우리 힐업하고 힐업하고.
네, 형일 중.
응.
저한테 영절.
나 급가 맞은 거. 오, 나 죽는다, 거북이. 힐 땡겨줘야 되나?
네.
회바 올리든가? 회바 올리든가?
저, 저 비습 중. 이쪽으로, 저, 저쪽으로 오세요. 해봐.
나 좋죠?
아, 저 정배 중.
비벼, 비벼줄게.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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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음.
괜찮아, 괜찮아. 찍어줘야지.
네. 사제 스턴.
어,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이제 징표를 찍었어야 됐는데.
체력 회복.
아, 별 누구 돌았어.
일. 자, 들어가자.
A 전사. <laughs>
삼, 이, 일. 너, 너 붙어. 먼저 가.
네.
어. 잠깐만 이거. 너, 너 살면, 살면 된다.
네.
나는 쟨 죽, 쟨 죽였어. 이거 좀 넣어줄게. 이강설 넣어줄게. 응. 반대쪽으로 돌면 할 거 없어. 아, 내가 나중에 맞을 수 있으니까. 뿅!
승리.